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가랴가 한날 한시 8가지 환상을 보게 되는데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네 번째 환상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인데 그 넷째 환상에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자 환상 중에서 더러운 옷을 입고 섰는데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또 정결한 관을 여호수아에게 씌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얘기합니다. 7절 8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축복의 비결이다. 그때 하나님의 집과 떼를 다스리고 지키는 능력과 권세가 임하고 주님의 강림을 예비한 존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에 이어서 오늘 9절과 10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호수아에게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조금 난해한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말씀하고 여기서는 그리스도를 상징을 합니다. 예수님을 상징을 하는데 여기서 그리스도를 돌이나 반석으로 표현한 성경 구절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반석이라고 할 때 이 반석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것을 상징하는가 하면 바로 든든한 기초를 상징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디에 기초를 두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뭐 산을 올라갈 때 어떤 바위에다가 기초를 두는 거, 또 우리가 길을 가다가 큰 나무에 기초를 두는 거, 아니면 어떤 우상에다가 기초를 두는 거하고 우리가 정말 모든 삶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초를 두는 거하고 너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한테 우리의 삶을 놓여 있을 때에 그분은 어떤 분이냐, 바로 반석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그리스도 안에 딱 자리를 잡게 되면 흔들림은 있을 수 있으나 넘어짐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기초를 통해서 우리가 든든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반석에 놓인 삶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기초의 삶을 놓는다라는 것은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집은 마태복음 5장과 7절 말씀, 5장, 마태복음 5장 7장 말씀 보시게 되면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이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사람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기초를 그리스도의 반석이 되시는 그 위에 우리가 집을 짓게 되면 그 집을 흔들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그리스도를 나의 영혼의 기초로 삼으시고 나의 인생의 기초를 삼으시면 절대 어려운 일을 만나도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지만은 결코 넘어짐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용기를 내고 힘을 내셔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생텍쥐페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소설가 겸 또 비행사였습니다. 하루는 생텍쥐페리가 비행기를 타고 높이 상공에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 보면 참 놀라운 것은 사람들이 보이지도 않고 또 집도 그냥 무슨 장난감처럼 조그맣게 보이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안데스 산맥에 올라가 보니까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니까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런데 그 아름다운 속에는 많은 아름다운 자연과 집과 이런 것들이 다 어울리는데 그 속에는 화평하고 기쁜 것도 있지만 때로는 그 속에는 또 어떤 아픈 사람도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생텍쥐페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정말 아름답다. 그러나 저 속에는 인간의 고통과 슬픔도 많이 섞여 있겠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다 행복하고 다 그러면 좋을 텐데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슬픈 사람도 있고 기쁜 사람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섞여져 있지만 그러나 멀리서 보면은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그저 올해는 이런 일, 저번 달엔 저런 일, 이런 일, 저런 일 겪으면서 우리 인생이 그냥 이런 풍랑도 만나고 저런 바람도 불고 이러면서 때로는 어렵고 힘들 그런 인생을 살고 때로는 우리가 정말 고통 중에 아픔 중에 그런 삶을 살기도 합니다만은 우리 인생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반석 위에 세워놓으시니까 조금 흔들림이 있을지라도 우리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반석 위에 반드시 서서 그 어떤 풍랑도 그 아픔도 다 이겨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생텍쥐페리가 그런 기쁨의 표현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비행기를 타다가 잘못해서 그냥 비행기가 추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 높은 그래서 추락하기 위해서 안데스 산맥에 그 눈이 잔뜩 쌓인 곳에서 추락을 하게 되는데 아무도 사람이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하루를 걸어가고 이틀을 걸어가고 3일을 걸어가는데도 전혀 사람의 인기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야, 우리 큰일 났다. 이제 여기서 죽는구나 생각했는데 한 10m 앞에 보니까 높은 바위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그렇지. 내가 이 바위 밑에서 죽으면 아무도 나를 찾지 못할 거야. 눈이 쌓이면 더 그럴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 바위에 올라가야지. 그러면서 악을 쓰고 마지막 힘을 다해서 산 그 앞에 있는 큰 바위에 올라갔습니다. 큰 바위에 올라갔더니 정말 얼마나 가슴이 툭 터지고 좋은지 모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해야 우리 가족이 보험금을 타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슴이 터이면서 시야가 열리면서 신비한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래, 내가 하루만 더 걸어보자. 하루만 힘을 내서. 그래서 그는 하루를 또 걷고 또 걸으면서 결국 살아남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성공하는가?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높은 시야를 가지고 그리고 반석 위에서 가슴을 펴고 멀리 바라보면서 그래 축복을 미래를 생각하면서 그래 하루만 더 걸어보자. 이렇게 인내하고 그런 사람들이 더 높이 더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사람이 승리하고 성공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분들이 항상 만세 반석이 되신 그리스도의 앞에 우리의 삶의 기초를 두시고 만세 반석이 되신 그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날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